동기 한번 보자. 그래, 내가 요렇게 너가 해주기를 바랬어. 아, 한번 동사들을 하나씩 동사랑 명사들을 한 번씩 보자. 자, lead. 어때? 이 문장이 맞는 이유를 내가 하나하나 볼게. 이게 뭐냐면 주어란 녀석이야. 요거는 lead의 과거형이야. 그럼 이건 어떻게 해석하는 거냐면은 그가 이끌었어. 뭘? 그의 팀을 어디로? 승리로. 요렇게 해석하는 거야. 오케이? 자, 지금 쭉 봐봐. 영어 문장이 어떻게 짜여져 있는지를 너한테 알려주는 거야. 해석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자, 임플란트 심어주다 어디 있니? 자, 임플란트 심어주다 여기 없는데 네가 예문 이거 찾으면 어떡하니? 요건 딴 문장을 요거는 자, 딴 문장을 찾아야 된다. 요거 다음번 숙제 요거 딴 문장 찾아. 해석은 어떻게 하는 거냐? 자, 나는 시도했어. 뭐? 심는 것을. 뭘 심어? 감각을. 어떤 감각? 책임감을. 어디다가? 애들에다가. 오케이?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책임감을 심어주려 했다, 노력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infiltrate. 그래, 동사야. 침투하다. 어딨니? 여기 있어. 요런 문장이 어려운 거야. 자, 얘도 얘도 지금 얘랑 얘 둘 다 동사였어. 맞아? 그럼 원래는 어디에 와야 되냐면은 그 다음에 와야 돼. 오케이? 그래서 얘도 예문을 다시 찾아봐. 자, 임플란트가 쓰이되 어떤 문장을 찾냐면은 무조건 사람 나오고 바로 나오는 거. 요런 문장으로만 찾아봐. 알겠지? 왜냐면 이 문장 어떻게 해석하냐면 이렇게 해석돼. 현대 사회는, 여기서 이제 근대 문명일 거야. 근대 문명은 아직, 아직, 아직 침투하지 않았어. 않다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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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않다 있다는 거야. 아직 침투하지 않았어. 이곳으로 이렇게 해석돼. 이거 안 찾았네. 이것도 예문 다시 찾아. 그래서 제출해. 보완하다. 역시 사람이 나오고 그 다음에 supplement가 나오는 그런 예문을 너가 찾아줘야 된다. 자, opponent 상대야. 어디 있는지 볼까? 여기 있네. 해서 어떻게 되니? 그는 이겼어. 이런 문장들을 내가 예문으로 찾으라는 거야. 누구 누구 누구를 얘랑 얘랑 얘를 다 이렇게. 그는 어쨌어로. 뭐 그는 보완했어. 그는 침투했어. 그는 심어줬어. 이렇게 해석되는 문장들을 찾아내라 이거야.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돼? 그는 이겼어 게임을 그리고 굴복시켰어. 이렇게.
상대, 상대를. 오케이? 이거는 철저인데 뭐냐면은 핥다 신발을. 오케이? 그러니까 져가지고선 무릎 꿇고서 상대방 그 적의 신발을 이제 핥는 거야. 완전 굴욕이지. 그래서 여기 철저히 굴복시켰다고 나온 거야. Ability 명사야. 어디 나와 있니? 여기 있어. 어떻게 해석돼? 나는 의심스러워. 뭐에 대해서? 그의 능력에 대해서. 여기 있어. 그러니까 명사는 어떠냐면 말이야. 명사는 어디 올 수 있냐면은 주어 자리에 올 수 있어. 그래서 맨 앞에 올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런 문장도 있을 거야. 이런 문장. Ability가 맨 앞에 쓰이는 문장을 한번 찾아봐. 오케이? 그 다음에 opponent가 맨 앞에 쓰이는 문장을 찾아봐. Wisdom. 얘도 wisdom이 맨 앞에 쓰이는 문장을 찾아봐. 왜냐면 이거는 책, 은, 원천이다, 지혜의. 맨 뒤에 있잖아. 맨 앞에 있는 문장 찾아보라 이거야. 이거 볼까? 이런 거, 이런 거. 성인인데 바로 여기 맨 앞에 있지. 이런 문장 찾아보라 이거야. 성인은 보고 있다. 어디를? 지붕을. 어디에? 차에. Courage 이것도 명사야. 그러니까 맨 앞에 오는 문장을 찾아봐. 이건 왜 어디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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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어떻게 쓰는 거야? 기억해라. 짚는 것을, 뭘, 용기를 항상. 요게 맨 앞에 오는 문장 찾아봐. 오케이? 어땠어? 예, 예, 예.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친 얘, 얘는 동사니까 사람 다음에 막바로 얘네들이 나오는 거. 그러니까 두 번째 칸에 나오는 문장들을 예문으로 찾아보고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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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사인 얘네들은 adult처럼 얘가 문장 맨 앞에 있는 것들, 그런 예문을 찾아주면 되겠어. 오케이? 숙제 제출하는 거 날짜 놓치지 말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왜 그거 안 왔어? 일지 너가 분석하고 싶은 일지도 써서 같이 제출해야 된다. 강의 듣느라 수고가 많았어.